어, 날 사랑해 어서와. 널 사랑, 널 사랑해 아이가? 널 사랑해 하고 날 사랑해 하고 다른 사람인가? 어, 커플 체조 좋지. 어.
어, 까비님, 뭐 설거지 된 거니? <laughs> 까비님.
어, 까비 왔어? 음, 그래.
아, 수연님, 오랜만이에요. 음.
우리 방에 오는 수연님이야?
어, 맞아.
음, 어, 우리 수연님 오랜만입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식사하시고요.
음.
까비야, 저녁에 바쁘나? 와, 왔다리 갔다리 하노.
맛있다, 순두부, 여보.
음. 아, 순두부 맛있네. 음. 어, 이것도 먹어봐.
음.
은비야, 까비야. 그래, 무슨, 뭐 설거지 그래, 목숨을 거노. 그 야방 미션 있다. 그래. 우리 은비까비 좋아하는 야방 미션.
아방 피카츄. <laughs> 왜? 김치 왜 안 먹어? 푸개었다.
어이, 맛있네.
음.
이거 양념 어떻게 했노? 어, 양념 잘 됐다.
이거 맛있어, 순두부 먹어봐.
아, 좋다. 어. 뭐, 니가 했나?
음.
양념은?
음, 잘하잖아, 김수미님. 레시피.
아. 어, 재미나는 거 좋지. 어, 우리 은비갑이 또 재미나는 거 잘하잖아. 어.
음,
달밤에 체조하러 갈까? 어? 막 이제일라가 어리벙벙하다 지금. 어.
음, 맛있다.
음.
와.
아하. 요도 뭐 각질 일어나고 그렇길래 손톱으로 지 뜯어붙더만은 요 또 딱지 앉았다. 어지가 그지는 요가 각질이 나오길래 각질 씨발 지 뜯었더만 요가 막 얼굴에 뭐 따까리 따까리 앉았더만은 요, 요는 이제 괜찮아졌는데 요가 뭐 각질이 나오는 거야 코 옆에서.
음. 와.
그게 막 씨발 지 뜯어붙더만 요 또
안 돼, 미나. 이거.
어, 딱지 앉았네. 아, 막 씨발. 대가리 존나 큰데 얼굴에 그 씨발 각질이 와 이리 나오노. 아, 짜증 짜증. 무슨 사춘기도 아니고. 근데 대가리 비듬, 비듬은 사라졌어요. 음. 여러분들 그 비듬 있으신 분 쿨맨 샴푸 쓰세요. 지금 사 일 지났는데도 비듬이 없어. 희한해. 음.
또.
존나 좋아. 만개의 레시피인가요?
아니요, 김수미님.
저도 참여해 볼까요? 간만에 직방 일찍 들어왔는데. 어, 그래 그래. 어, 야바. 어, 참가 많이 해야지.
음.
턱 대지 말고 니밥 물어. 너 니 물게 어딨노 이제. 자, 파프리카. 파프리카 하나 물어.
근데 안 돼. 많이 줬잖아.
맛있네. 음. 김치제육하고 순두부하고 잘 어울리네요. 음.
음. 고추참치 순두부.
음. 은근히 잘 어울리네. 별로, 별로 안 어울릴 줄 알았더만.
어머, 여기 있어. 이쁘게 있어.
개새끼가 안 먹는다, 이가. 뜸이 줘야 먹고. <clears throat> 어, 순두부가 녹네, 녹아. 음. 음. 아우, 순두부가 막, 우리 복이 막 신혼 때 맛이네. 아. 아우, 순두부가 척척, 아, 착착하네, 막.
삐!
척척하네.
음, 감자볶음 맛있네. 그 낮에 낮방송 보기가 운전방송하고 순대 사와가지고 먹었는데, 아우, 순대, 어, 순대가 이제 꺼졌다, 배가. 아, 밥이 많이 안 들어가네. 이 순대 몇 시에 먹었노?
우리 한 두 시간 전에. 아니다, 세 시간 전에.
맞나?
칠, 팔, 구, 십, 세 시간 전에.
순대를 시작에 적당히 사가 와야지. 작은 거 하나, 쫓겨난 거 하나 사가 와야지.
무슨 할머니들 작은 거 사리려.
저녁에 밥 먹어야 되는데, 순대를,
근데 덩치복 많이 주신 것 같아. 원래 그렇게 안 주시는데.
순대를 제일 큰 걸 사가 왔는 기라. 아, 존, 맛있긴 존나 맛있던데. 저녁에 밥 먹어야 되는데, 쫓겨난 거 하나 사가 오지. 밥이 안 들어간다.
그만 먹어.
와.
조금 다 먹었네.
척, 척.
아이!
착, 착. 아.
아, 음료수 줄까?
어, 날사랑이님 순대 사드세요. 맛있더라. 음. 근데 여자들 순대 좋아하잖아. 맞잖아.
응, 다 좋아해. 거의 다.
입술 위에 밥풀떼기 묻었다. 일로 와봐.
어디? 아! 아니, 안 된다고.
아우, 큰, 큰 용기가 필요했다. 와.
어디를, 어디다가 입주 동아리를 딱 내밀어, 내밀기를. 어, 알콩아, 어서와. 그래, 그래, 어. 어, 내 사랑이 넘치나? 안 넘치게 생겼나? 목욕탕 들어가봐라. 물 넘친다. 밥 물어. 응? 뽀뽀. 뽀뽀. 쳐다보기는 뭐 한다고 쳐다보면, 씨발, 뽀뽀 안 해주고.
왜?
적당히 물어.
왜? 왜 아니야.
다 올라간다. 니가 또 술도 많이 먹잖아.
냅둬! 응, 노른자다. 응, 좋겠다.
뭐만 하면 좆됐다, 너.
응, 그랬어.
잣도 없는 기.
나온나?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. 나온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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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. 나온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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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다리야. 아우. 나오라고. 알짱거리지 나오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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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닮아가 이제 지독실이 말 안 듣노? 애미나 새끼나. 아. 나온나? 오, 오,
또 일부러 가셨나 보네, 까비니.
한 모금 하실래, 예.
근데, 아씨, 여보 때문에 인도 음악 자꾸 아른거려. <laughs> 아니,
아, 뒤에서 누가 내 끌어, 끌어잡아 당겼나? 아, 씨발, 와인이 그냥 훅 넘어가노. 여보, 여보, 여보.
한 개도 안 돼, 남자가.
잠깐만.
어떡하냐.
아, 저 뒤로 좀 당겨 가봐.
뒤로?
대가리가 안 보이잖아.
됐어. 더 가?
대가리 보이나?
대가리 보여.
어? 화면에 대가, 화면에 대가리가 보이냐고.
어, 대가리, 대가리 보여. 어, 대가리 딱 보여.
어.
어, 얼굴, 큰 바위 얼굴 다 보여.
근데, 이, 이, 오십 개니 와가지고, 요 대가리에 손도 안 올라간다, 이거.
아, 한 개라도 해봐. 여보, 진짜 이거 심해. 한 개라도, 그래, 그렇게 튕기듯이. 한 개라도 해봐.
잠깐.
아, 진짜 남자,
아. 일단, 일단 대가리, 대가리만 올리고, 대가리 올리고,
한 개만 도전해봐.
배치기 가능하지, 배치기.
강화하지, 이거 못하는 사람 배치기도 돼. 한 개만 해봐.
손, 야, 손 하나 잡아, 손, 손 하나 잡아도.
아, 우리 한 개만, 그래도 한 줄만 잡자.
잠깐만.
이거 어떡하냐?
에린이 알았어요. 앵간히 좀 하세요.
잠깐만. <laughs> 좆됐다, 씨발. 좆됐다. 와, 허세, 허풍, 가오 다, 다 작살나는 시간이네. 어.
전 잘해요, 이런 거. 뭐 그거, 턱걸이 빼고. 근육이 제가 좀 있대, 근육도 있대요, 몸에.
흑!
지방뿐만 아니라. 그냥 한, 한 손가락만 잡아, 그러면.
야, 손. 손 두 개 다 잡아.
아, 두 개 잡으면 목이 이게 뭔데, 이게.
아! 아, 이, 이래 해야 나중에는 혼자 잘 올라오지. 한 개. 아, 아, 뒤에서 누가 잡아 당겼노? 아, 저거.
아, 이러면 내 팔이 아프지. 나도 이제 어깨 아픈데 뭐 하는 거야, 씨.
아, 여보가 해.
여러분, 제가 할까요? 이거 진짜 한 개도 안 돼요.
아, 자. 가슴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어.
어떻게 진짜 안 되네. 와, 진짜. 어, 어, 진짜 안 돼. 웬일이야. 어머. 어,
니 옛날에 됐잖아.
어, 됐어. 어, <laughs> 진짜 안 돼. 어떡해. 어머, 어, 배 너무 나와서 그러나? 어머, 이거 어떡하냐. 이거 됐었는데? 아, 나 됐었는데?
잘해라.
어, 됐었는데 왜 이러냐. 어머, 어머, 나 심각하다. 어떡하냐. 어머, 심각하다. 이거 됐었는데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떡하냐. 이게 살 심각하게 쪘구나.
어, 와 이라노, 방구를.
아, 어떡하냐. 어, 어, 심각하다.
똥을 싸라, 씨발.
어떡하냐. 어머, 나 진짜 큰일 났다. 어떡하냐.
아우, 좋다.
어,
아우, 냄새야.
<laughs> 어떡하냐. 어떡하냐. 와.
아, 잇몸 이렇게 가니까, 씨발, 독가스를 배출하네.